오늘은 파이썬의 변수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본 강의는 성안북스에서 출간한 문기준 저자님의 책 파이썬 스타터를 이용해서 강의합니다. 먼저 변수란 데이터를 저장하는 그릇입니다. 프로그램에 실행되는 동안 기억해야 되는 데이터 값을 별도의 이름으로 저장한 뒤에 이를 필요할 때마다 불러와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장치인데요. 파이썬에서 이 변수를 사용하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변수의 이름을 정한 뒤 값을 할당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변수는 값이 할당되는 순간에 만들어지는데 이는 다른 어떤 프로그래밍 언어에 비할 수 없는 간단한 방법입니다. 심지어 변수에 어떤 종류의 데이터를 담을지도 미리 선언할 필요가 없는데요. 할당한 값이 무엇이냐에 따라 자동으로 변수의 자료형이 결정이 됩니다. 자료형이 무엇인지는 뒤에서 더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그래서 변수를 사용할 때는 변수명과 데이터 값을 다음과 같이 변수명은 데이터 값 형태로 적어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타입 함수를 이용하면 이 변수가 어떤 자료형인지도 알 수 있는데 이 자료형에 대해서는 뒤에서 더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수는 값이 할당되는 순간에 생성되므로 다음과 같이 변수명만 적어주거나 변수명에다가 는 표시만 붙여주게 되면 오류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할당된 값에 따라 변수의 자료형이 결정되는데 이것을 동적 바인딩이라고 합니다. 문자열을 표현할 때는 따옴표를 사용하는데 이때 작은 따옴표나 큰 따옴표 둘 중 어느 걸 사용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문자열 데이터가 아닌 경우에는 따옴표를 사용하지 않고 그대로 적어주시면 되고, 그리고 파이썬은 단일 문자와 문자열을 구분하지는 않습니다. 이제 이 변수의 이름을 짓는 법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먼저 변수명에는 영어, 숫자, 그리고 밑줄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변수명은 반드시 문자 또는 밑줄로 시작해야 하고 숫자로는 시작할 수가 없고요. 변수명에는 띄어쓰기를 사용할 수 없으며 변수명은 대소문자를 구별합니다. 즉 다음 예제처럼 num이라는 변수들이 이름은 똑같지만 대소문자가 각각 다르기 때문에 다른 변수가 됩니다. 지금까지는 파이썬에서 변수명을 짓기 위해 필수적으로 지켜야 하는 규칙들을 배워봤고, 이제 다양한 이름 표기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카멜 케이스는 첫 단어를 제외하고 각 단어의 첫 글자를 대문자로 시작해서 표기하는 방법입니다. 예시를 보시면 username에서 user에는 대문자가 없지만 name에는 첫 글자 n이 대문자로 표기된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다음으로 파스칼 케이스인데, 파스칼 케이스는 모든 단어의 첫 글자를 대문자로 시작하는 겁니다. 예제처럼 user name에 user의 U도 대문자, name의 N도 대문자로 표기를 했죠. 마지막으로 snake case인데, 이 snake case는 각 단어의 사이에 밑줄 문자를 삽입하는 방식입니다. 예제에서 user name에서 user와 name이라는 단어 사이에 밑줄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변수명을 지을 때 피해야 할 단어들이 있습니다. 이를 예약어라고 합니다. 키워드라고 부르며 언어 자체의 문법적인 기능을 구현하기 위해 사용하는 단어들인데, 이 단어들은 변수뿐만 아니라 함수나 클래스 등 개발자가 이름을 정하는 곳에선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은 단어들은 피해서 변수명을 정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참고로 true, false, none을 제외한 모든 예약어는 소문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음으로 여러 데이터 값을 동시에 변수에 할당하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먼저 서로 다른 변수에 같은 값을 할당할 때는 변수들을 equal 기호로 먼저 나열을 하고 마지막에 데이터 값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예제처럼 세 개의 변수를 먼저 나열하고 마지막에 데이터 값을 적어주시면 세 변수 모두 백이십삼이라는 값을 가지게 됩니다. 다음으로 각각의 변수에 서로 다른 값을 할당하려 할 때는 콤마를 기준으로 변수의 이름을 나열하고 equal 기호를 적어준 후에 순서대로 할당하고자 하는 데이터를 콤마를 기준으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변수에 직접 데이터를 넣어주는 것이 아니라 다른 변수에 있는 값을 복사해 올 수도 있습니다. 다음 예제처럼 변수는 변수 형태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먼저 브이에이알원이라는 변수에는 영어로 파이썬이라는 문자열이 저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브이에이알투에는 한글로 파이썬이라는 문자열을 저장했는데요. 다음과 같이 브이에이알원은 브이에이알투라고 적어주시면 브이에이알투의 값을 브이에이알원에 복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브이에이알쓰리는 브이에이알원이라는 명령문을 적어주게 되면 브이에이알원에 있던 값을 브이에이알쓰리에 복사하게 되겠죠. 마지막에 브이에이알원, 투, 쓰리를 모두 출력해 보면 모두 한글로 파이썬이라고 출력이 됩니다.
처음 브이에이알 투에 저장했던 값을 브이에이알 원과 브이에이알 쓰리에 순서대로 복사를 했기 때문이겠죠. 방금 예제처럼 변수에 어떤 값이 저장되어 있는지를 확인하려면 출력을 해봐야 하는데요. 이때 출력하기 위해서 프린트 함수를 사용합니다. 프린트 함수는 괄호 안에서 제시한 문장을 출력하는 것뿐만 아니라 변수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 값을 출력하는 데에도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프린트 함수를 사용할 때 플러스 연산자를 사용하면 서로 다른 변수의 값을 하나로 통합하여 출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문자열 데이터에 플러스 연산자를 사용하면 각각의 데이터 값을 이어주는 역할을 하지만 숫자형 데이터에 플러스 연산자를 사용하면 수학에서의 덧셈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자료형이 서로 다른 변수끼리 병합하려고 하면 오류가 발생하게 됩니다. 다음 예제에서처럼 숫자를 저장하고 있는 변수와 문자열을 저장하고 있는 변수를 플러스 기호로 더하려고 하면 오류가 발생을 하고요. 마찬가지로 프린트문 안에서 직접 문자를 적고 숫자를 저장하고 있는 변수와 병합을 하려 해도 이것은 오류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숫자형 변수와 문자열을 동시에 출력해야 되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럴 때는 오류를 피하기 위해 형 변환을 해주셔야 합니다. 형 변환은 데이터의 자료형을 다른 형태로 바꾸는 것을 말하는데 캐스팅이라고도 합니다. 형 변환에는 암시적인 방법과 명시적인 방법이 존재하는데 암시적인 방법을 먼저 보겠습니다. 암시적 캐스팅이라고 하며 별도의 코딩 없이 파이썬 인터프리터에게 맡기는 것입니다. 파이썬의 변수는 할당되는 데이터에 의해 자료형이 결정되는데 데이터 사이의 연산 결과는 더 큰 메모리를 요구하는 쪽으로 결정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정수와 실수를 더한다고 했을 때 파이썬에서 실수가 더 큰 메모리를 요구하기 때문에 이 연산 결과는 실수로 정해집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명시적 캐스팅이란 캐스팅 함수를 이용하여 인위적으로 자료형을 바꾸는 것입니다. 방법은 매우 간단한데요. 그냥 데이터 앞에 괄호치고 자료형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다음 예제는 사용자에게 입력을 받아서 형 변환을 하는 예제인데요. 파이썬에서 기본적으로 사용자에게 입력을 받아오면 그 값을 문자열로 변수에 저장을 하기 때문에 형 변환을 알맞게 해주어야 합니다. 다음 코드에서 각각 백이십삼이라는 값을 입력을 했다고 가정을 해 볼게요.
출력 결과값을 보면 지금 타입 함수를 이용해서 각각의 변수의 자료형을 알아냈는데 각각 int, str, float로 바뀐 걸 확인할 수가 있죠. 변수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오늘 나왔던 자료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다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매우 감사합니다.